아유, 갑자기 말이 없어.
아, 날씨 좋다.
<laughs> 나 진짜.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점점 좋아질 거 아니야?
근데 난 지금 이거 왜 즐겁지?
즐겁지.
약간 소풍 가는 느낌이지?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지금 8연승을 해가지고 가는 거잖아.
그렇지.
그지?
아니, 9승 했지.
아니, 9연승을 해갖고 가는 거잖아.
9연승이지.
그치, 그치.
이 안에서는 우리가 만약에 가서 패배할 확률도 높지만,
그리고 다들 살짝 여기서 하는 거에 좀 질릴 때쯤 됐어. 그러니까 지금 가면 딱 좋긴 하지.
여행을 안 보내주고 갑자기 원정을 보내?
아니 근데 우리가 전략을 좀 세워야 되지 않아?
오늘 근데 가는 볼링장이 어디야?
일산 MK 볼링장.
거기에 이제
아, 너네들 거기서 쳐본 적 있어?
난 한 번 쳐봤어, 한 번.
있어. 나는 있어.
오빠는?
난 많이 쳐봤지.
그러면은 거기 그 볼링 그 느낌이 라인하고 많이 달라?
많이 틀리지.
아, 다 달리지.
완전 다르지.
어떻게 달라?
일단 그 어프로치도 틀리고, 그리고 일단 환경 자체도 틀리고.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틀린 건 다 아니까 어떻게 틀리다고 얘기를
아니, 환경은 당연히 틀린데. 아이, 나 진짜.
그러니까 얘기를 하잖아.
해주라고.
어프로치 틀리고.
어프로치가 어떻게 틀리냐고.
그러니까 어플 어떻게 틀리냐고!
그러니까 어프로치가 조금 살짝 미끄러운 느낌 좀 있지.
최근에 언제 가봤어?
최근에 1년 전에 갔지.
지금 엄청 오래됐.
1년 전에 갔지.
아, 형?
하, 진짜로. 근데 우리 너무 갑자기 원정 아니야?
그렇긴 해. 근데 이게 또 매도 빨리 <laughs> 맞는 게 낫다고 딱 하고 다음 그 원정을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진짜 우리가 이거를 연승을 가버리잖아. 그럼 어떡해?
뭐 어떻게
뭐 다음에 또
가는 거지.
기분 좋은 거지.
다른 사람이랑 또 가는 거지.
근데 이게 난 그런 걱정도 들어. 우리 볼링장에서 연승을 하다가 나와서 연패를 계속 한 두세 번 해버리면 우리도 좀 의기소침해질 것 같아.
그럼.
어? 일산 호수공원에 배 타고 있네?
그런 오리배 같은 거 생겼나 봐.
오.
요즘 오리들이
진짜 대화의 집중도가 뭐 연승 얘기하다가 우리 배 있네?
난 개인적으로 아무 말 대잔치를 되게 좋아해.
<laughs> 아니, 다 그런 거지 뭐. 그래서 용석이 오늘 가서 자신 있어?
근데 누나, 난 나는 <laughs>
어? 왜 불러? <laughs>
꼭 뭐 질문하면 생각할 시간 보려고 누나.
아니 나는 자신 있어.
형 루틴이 그거야. 누나, 세민아, 누나, 형, 경신이 형, 누나, 아유. 생각할 시간 벌라고.
누나, 나는 진짜 자신 있어.
그리고 나는 용석이가 이제 볼도 잘 치고 다 잘 하니까 거기 가서는 우리들의 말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항상.
아니, 내 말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
경신 오빠 얘기도 좀 듣고.
근데 요즘 용석이가 볼링이 잘 되니까 내 말을 안 들어.
안 듣지.
좀 그런 거 있어.
안 들어. 안 들어. 가서 이기면 되잖아, 내가.
용석이 좀 뭔가
아니, 그럼 내기를
가서 누나랑 나랑 가서 누나랑 나랑은 빠져있고 용석이 형이랑 경신이 형이랑 1대1 해.
고집이 엄청 세졌어. 고집이 엄청 세졌어.
아니, 내기를 하던가, 그러면.
그래?
내가.
아니, 너랑 내기를 한다고 해서 내가 이기면 남는 게 없잖아.
아유. 나 왜 없어?
탈퇴빵.
예를 들어서 형이 나 시끄럽다며. 그러면 말 못하게 마스크를 씌우던가.
아, 그거
만약에 내가 이겼다. 그럼 한국상 한번 해. 얘가 자유 타임 있잖아.
그래.
그 야자 타임.
야자타임.
자유타임.
내기 해. 어때?
콜?
아, 그러면 우리 둘이 나이가 있으니까 우리 둘이 먹고 하극상으로 가고.
Young and old?
그래. 아유, 정사장! 친구야. 아, 또, 우리 또 친구 아닙니까?
여기 또 둘이
아우.
친구입니다.
친구야?
네, 친구.
예, 우리 친구예요, 친구.
근데 여기 볼링장 소문이 있대요. 프로들의 무덤. 뭐 요런 소문이 있어요.
아유, 무덤이다 여기.
아, 진짜?
어려워서.
아니, 우리가 시합할 레인이 몇 번?
봐봐요.
13, 14번인데 왼손의 무덤입니다.
13, 14번. 아니, 그렇게 또 레인 정비를 그렇게 한 거 아니야?
저격.
아닙니다. 왼손의 무덤. 13, 14번.
일단 공을 거기다 놓고
네.
네.
볼링장 구경을 조금 해요.
오케이. 그럼 또 내가 오늘 박경신 되는 거네. 좋았어.
이쪽으로 와시죠.
오케이.
형, 3, 4번이래, 3, 4번.
3, 4번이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아, 절로 가면 돼. 자, 박수 한번 쳐야지. 아.
왜 박수를 쳐?
나는 박수 칠 일은 아닌 것 같아.
맞아.
왜냐면 오늘은 뭔가 기뻐하기보다는 좀 더 긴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래도 나온 건 기쁘긴 하죠.
그러니까
아,
예.
나는 운전을 해서 진이 다 빠졌어.
아, 뭐
아, 그래요?
또 미리 하나.
보고 잠깐 운전했다고 또 밑밥 까신다 또.
아,
에휴.
어쨌든 저희가 첫 원정을 왔어요.
오늘 여기 일산
네.
아,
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떨려.
네.
나는 떨려.
나는 또 좀 좋은 것 같아.
긴장되고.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볼링 마스터즈 첫 회 찍는 마음으로
그쵸.
네.
파이팅 해줬으면 좋겠고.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차에서 했던 얘기를 마저 하면 2대2로 하기로 했잖아요.
네.
그렇지.
그쵸?
요렇게, 요렇게. 어떻게 또 이렇게 섰네. 요렇게, 요렇게.
야, 이렇게 이렇게.
근데 차에서 했던 느낌이랑 틀려서 그 말을 좀 취소했으면 좋겠는데.
아오.
왜?
<laughs>
아까 차에서는 어깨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었는데?
왜?
왜냐면 아까는 등 보고 얘기했는데 <laughs> 지금 마주보고 얘기하니까 아, 갑자기 자신감이 없어졌어.
왜?
특히나 해보니까 너무 아니야.
대놓고 야 한번 해보지? 어쨌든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죠.
네.
용석이, 그러니까 우리 김용석 프로가 강한 자신감을 보였으니까 2대2로 한번 우리 붙어봐요.
네. 네.
우리 그럼 마스터즈 룰로 핸디 없이 2대2.
그렇지.
첫 게임은 몸풀기는.
당연하죠. 오케이, 몸풀기.
아, 근데 오빠 나 괜찮아?
할 수 있어.
커버 없으니까? 괜찮아.
어차피 여기는 복불복이에요. 경신이 형도 어?
카바가 왜 없어? 카바가 왜 없어?
스페어 처리가 있지.
카바 있지.
있네, 있네.
자, 자꾸 카바 카바 하지 말고 스페어 처리.
스페어 있죠, 스페어.
스페어, 스페어, 스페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거두지 말고 바로
스페어 처리하고.
나 지금 안드로메다로
가.
아, 너 말이 너무 많아.
간 것 같아, 좀.
일단 바로 시작을 하자.
자,
바로 시작합시다.
알겠어요.
시작합시다. 오프닝 짧게 안 했는데, 감독님이.
아유, 시끄러, 시끄러. 빨리 갑시다.
말 많아가지고 진짜.
고고싱, 고고싱. 아유, 시끄러, 시끄러.
첫 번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내가 먼저 할게.
야!
뭐가?
너 진짜?
잠깐, 왜 먼저 치세요?
네?
가위바위보 하셔야죠.
아, 빨리 치자, 빨리 쳐. 준비한 사람이 치는 거.
아, 참나. 알겠어요, 치세요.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이거 이겨야 돼.
가자!
기선제압 가자! 아, 안짝이다!
와, 먼저 치네.
가자! 아,
와, 좋아, 좋아, 좋아. 아니, 9개 좋아, 9개.
우리 세민이 화이팅! 요 순간만큼은 우리가 서로 윈윈 해주자.
그래, 우리 어차피 지금은 팀이니까 싸우지 말고 이기자.
아, 응원해주자. 오케이?
니네들은 말이 너무 많어.
우리가 이겨야 박경신을 타도할 수 있어, 알지? 그 자리 아닌데.
예!
좋아, 좋아.
예, 예, 예!
자, 스페어 처리, 스페어 처리.
빠바빠빠빠빠빠빠.
야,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우리가 말을 놔보겠어, 경신이 형한테. 아.
어?
야,
아, 너무 보냈어.
아까 누나 빠밤빰빰 이거 할 때부터.
왜 돌아올 줄 알았는데.
보여줘. 프로라면 10번 핀은 그냥 눈 감고도 해야지. 아, 역시. 아유, 좋았어. 내가 몇 번 저도 당연한 거니까.
아, 왜 당연해. 이겨야지.
경신이 형 그거니까.
포켓팅만 해, 일단. <clears throat> 딴 거 하지 말고 포켓팅만 해.
이게 자,
이게 카메라가 켜지면 긴장을 하게 돼 있거든.
카메라가 문제가 아니라 이 형 아직 라인 파악을 못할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우리가 2승을 가져갑니다.
파이팅!
까불지 말고 집중하자.
알았어, 알았어. 아유.
2승 먹고 가야지 편하다.
그냥 뭐 스트라이크 아닙니까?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오케이. 아, 감아야 되잖아, 근데.
카바 집중해야 된다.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근데 여긴 핀이 너무 안 나가는데, 템핑이?
아, 나는 자꾸 여기가 돈다 돈다 그러니까 일부러 한쪽 내려.
아니야, 아니야, 오빠. 원래 하던 대로.
볼을 이런 거야, 뭐.
나이스!
그럼 내가 감아는 이기는 거예요.
아이, 그렇지, 그렇지.
예, 예.
프로는 눈 감고 카바하는 거랬어.
야, 눈 감고 해.
카바해라. 카바해라.
자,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아우.
<laughs> 자, 2승.
아우.
나이스.
빠르고 신속하게 갈게요.
화이팅!
오?
좋아, 좋아.
오, 야.
오? 사이드를 저렇게 태운다고?
원투! 아, 안 좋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어차피 내가 스트라이크 치면 끝난 거지.
스트라이크 입으로 치지 말고 볼링공으로 치는 거야.
알았어.
세민아!
오!
아우, 진짜 내가 저 맨날 입으로 입으로.
화이팅 커버하자!
아니, 왜 이렇게 대충 장난식으로 해?
어차피 저거잖아. 아까 너한테 놓쳤잖아. 커버할 수 있어.
나이스! 예! 알았어.
그거 어차피 커버 안 해도 되잖아.
안 해도 되지.
자, 2대1. 아유, 안쪽을 진짜.
안쪽이죠? 안쪽이죠?
아유, 안쪽을 진짜.
안쪽이죠? 안쪽이죠? 안쪽이죠?
많이 넘어가네.
안쪽이죠? 안쪽이죠?
많이 넘어가.
아유, 진짜 몇 장이, 9개 뭐. 알았어, 알았어.
아직은 괜찮아.
그래. 9개면 괜찮아.
뭐 경신이 형은 수랑만 치란 법 없으니까.
이건 더 돌리네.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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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커넥션!
세민아, 저거 놓치는 건 아니다.
아, 그 어렵네.
세민아, 저런 거는 1, 3으로 딱 해야지. 라인 파악 하면.
내가 알아서 할게.
어?
Go!
뭐가 어야. 아니, 저렇게 두껍게
Go!
야, 저 하드볼이에요?
맞았는데 뭐가 어야.
처음 보는 하드볼인데?
그러면은 연장 둘이 한 번씩 더.
한 번 더.
아유, 또 한 짝이야.
아, 왜 이렇게.
잘했어. 아유.
아, 왜 이렇게 안쪽을 놓지?
근데 나 13번 가면 나도 그래.
아니, 지금 갑자기 엄지가 잡혔어.
아니, 근데 저 라인을 쓰면 안 돼.
아, 그래? 미안해. 나랑 다르구나.
여기 사이드를 저기 7쪽을 이렇게 가야지.
아니, 너무 돌아, 근데.
아니, 그러니까 밖으로 뽑으면 돌지.
근데 왼쪽이 어렵긴 어려운가 봐.
왜 그러냐면, 왼쪽이 왜 어렵냐면 안쪽이 되니까 핀이 안 빠져. 그래갖고 바깥쪽 자꾸 치려고 하니까 지금.
그냥 안쪽으로 해요, 오빠.
야, 이게 2대2 대결인데 자꾸 걱정이 되지. <laughs> 그래, 그렇게 쳐야지.
이렇게 쳐야 되는데, 공.
더 올려, 이렇게.
<laughs> 저렇게 쳐야 되는데 13번이 난 더 밀리는 것 같지?
더 이렇게 올려야지. 나도 그런 느낌 좀 있어, 지금. 어차피 정비를 안 했잖아.
아니, 아직 육수 아직 멀었어.
아니, 멀었어요.
<laughs> 아직 멀었어.
자,
내가 먼저 할게. 네가 잘하니까.
먼저 가. 좀 집중해서 쳐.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이미 그거는 이제 핀을 어떻게 빼느냐, 지금 싸움이야.
잘했다.
잘 쳤다.
아, 안 도와줘, 핀이.
와.
네가 먼저 갈래?
괜찮아, 괜찮아. 뭐야, 자꾸 먼저 하냐?
이게
바꿔야지, 니네 순서 한 번씩.
아니야, 이렇게 하기로 했어.
아, 오케이. 너 너무 자꾸 날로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난로라니. 일단은 우리가 마스터즈를 위해서 스트라이크 한번 보여줘야지. 아유. 아, 잘 쳤다.
와, 첫 스트라이크.
아.
저것도 도와줬네.
아니, 근데 일단은 pocketing은 계속해.
4대1이네?
4대1.
이제부터 바꿔야 되겠네?
그렇지.
알았어.
이게 홈이면은 라인에 강남에서 했으면 뭔가가 경쟁심이 되는데 <laughs> 자꾸 잘 쳤으면 좋겠고
라인 빨리 잡았으면 좋겠고. 아!
돌아서 안 되는 게 아니라 튕기면 안 돼.
하나를 정해, 그냥 오빠. 보내든지 안 보내든지.
그래, 그렇게만 해도 되잖아. 그래, 그렇게 하라고.
아, 내가 알아서 한다고.
형이 얘기해줬잖아, 네가.
형이랑 쓰는 자리 같은데 왜 와요 나와요 보고.
네가 형이 해주라는 대로 라인 옮겼잖아, 네가.
보자고. 아, 시끄러!
야, 니네 조용히 좀 해.
내려와!
아니, 잠깐 여기 사장이 일부러 <laughs> 왼쪽 아까 시작부터 왼쪽이 어렵다고 했는데 어렵네?
아, 우리 박경신 프로님이 갈피를 못 잡고 있네요.
아,
이게 진짜 이게 뭔가가 경쟁으로 불붙어야 되는데 진짜 계속 치근.
같은 팀이라는 생각이 강해서.
우리 정말 팀인가 봐.
아?
잘 됐으면 좋겠어. 아, 우리 팀 아니잖아.
탑볼 바꿨어.
그래.
오케이.
석이가 하나 빼주고 내가 세민이 보내고. 안 될 것 같죠? 안 될 것 같죠? 나이스!
자, 화이팅! 5대2, 화이팅, 화이팅!
아니, 확실히 여기가 조금 더 한쪽 주거든.
볼 매칭을 한번 해볼까? 다른 걸로? 경신이 형, 이럴 때는 까진 볼이 좋아요? 레인이 어때?
근데 확실히 까지볼이다.
까진 볼이 낫다고? 자, 상대팀의 조언을 들어서.
왜냐면 지금 드라이 자체가 우리보다 더 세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폴리돼 있는 볼은 공이 뒤에서 막 까불어.
그렇지. 그렇게 하라고. 그래.
화이팅!
화이팅!
스트라이크 쳐버려!
네.
좋아.
가자!
아니, 기쁘다, 일단.
헤헤헤헤!
잠깐만.
어, 좋아, 좋아.
이제 끝내야 돼, 용석이 형.
알았어.
더 이상 여지를 주면 안 돼.
<laughs> 볼링은 모르는 거야, 아들 벗을 때까지. 캐치.
먼저 가, 먼저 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할게. 내가 경신이 끝낼게.
무리는 하지 마, 오빠.
얘는 진짜 나랑 반대로 하는 거 봐. 내가 방금 여태까지 까진 볼로 바꾸는 게 좋다 그러니까 바로 이번에 폴리돼 있는 반짝이는 볼로 바꾸는 거 봐.
반항하는 거지?
일부러 얘 거꾸로 하는 거야.
형, 연습을 여기서 하면 안 돼, 지금.
야, 우리 기다려봐. 내가 박경신이다.
일부러 지금 일부러
이상해졌어, 쟤.
약간 캐릭터가 이상해. 그러면서
과연?
응원해야지.
끝났는데?
아슬아슬했는데.
아니, 응원해야지, 일단.
아슬아슬했는데. 그래요.
오빠! 이렇게 진 거야, 우리?
자, 이렇게 지신 거예요. 자,
자, 일단.
앉아봅시다. 우리 정리 좀 해봅시다.
예. 경신아, 들어와봐. 야!
저희가 원정을 나왔습니다.
드디어 첫 원정입니다.
네, 조금 질 확률은 있지만 어떻게 생각하세요?
와.
지고자 하는 생각이 일도 없습니다.
에.
됐어! 샷!
아니, 저 윗자리를 왜 자꾸 건드는 거야?
가자! 아!
잠시만요. 아, 회의 좀 할게요. 회의 좀 할게요. 회의 좀 할게요. 아, 들어와봐.
아니.
아니야?